또 저희가 추린 다음 핵심 이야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세상을 떠난 기상캐스터 소식입니다. 지난해 9월 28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난 MBC 기상캐스터 고 오요안나 씨가 생전 직장 내 괴롭힘에 시달렸다 이런 의혹이 불거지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유족이 고인의 동료 직원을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했다는 소식까지 전해지고 있는데 이남희 기자, 우선 어떤 일이 좀 있었던 거죠?
오요안나 씨는 MBC의 기상캐스터 6분 중에 한 명입니다. 지난해 9월 세상을 떠났는데 그때는 왜 세상을 떠났는지 이유가 밝혀지지 않았는데 최근 보도를 통해서 오요안나 씨가 직장 내 괴롭힘 때문에 이렇게 극단적 선택을 했다. 이런 사실들이 알려지고 유족들이 관련 인사들에 대해서 이제 소송을 제기하면서 이제 문제가 보도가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최근에 이제 MBC의 제3노조 비대위원장이 있습니다. 강명일 위원장이 또 유튜브 방송에서 출연해서 고인이 2022년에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 이후 괴롭힘을 당했다. 굉장히 유명한 프로그램, 다른 3사 지상파 이제 기상캐스터와 함께 출연했는데 그렇게 주목을 받다 보니까 괴롭힘을 당했고 보통 6명 중에서 이 오요안나 씨와 고인의 동기 이 두 사람을 제외한 단체 SNS방이 만들어져서 이렇게 왕따를 당했다.
네.
이런 식으로 전하기도 한 겁니다.
네, MBC 제3노조 위원장이 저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지만 현재 확인된 사실은 아직은 없다는 점 짚어드리면서, 그런데 이번 논란과 관련해서요, 배재정 의원, 이게 MBC 측에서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고충 담당 부서나 책임 있는 관리자에게 피해 사실을 알렸다면 이거 응당한 조사를 했을 것이다. 유족들이 사실관계 확인을 요청한다면 진상조사에 착수를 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뭐 정황과 유족들의 주장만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실제 직장 내 괴롭힘이 있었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좀 명확한 조사가 일단 필요해 보이는데, 자, 배 전 의원은 지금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네, 아무튼 이런 일이 불거진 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예.
28살 정말 이 젊은 나이에 이 장래가 유망한 그런 기상 캐스터였을 텐데 저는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는 게 알려진 게 너무 안타깝고 사실 뭐 MBC 쪽에서 이런 부분들을 알았는지 뭐 알지 못했는지 뭐 현재로서는 알 수 없습니다만 좀 명명백백하게 좀 진실을 드러낼 그 필요가 있는 것이 뭐 MBC뿐만 아니라 모든 직장들이 마찬가지 않겠습니까?
예.
이런 식으로 직장 내 괴롭힘이 있어서 또 아까운 생명을 잃는 일이 없도록 그런 정확한 그런 진실 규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안타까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번 사건을 두고 정치권에서도 또 목소리가 나오더라고요. 김 전 최고 보니까 안철수 국민의힘 의원 또 MBC 사장 출신인 김장겸 국민의힘 의원이 이런 목소리를 냈어요. 자, MBC는 직장 내 괴롭힘 의혹 사건에 책임을 다해야 한다. 또 그리고 김장겸 의원은 반인권적 행위 의혹에 대해 좀 철저한 진상 조사가 필요하다 목소리를 내는데 김 전 최고는 이번 사건은 어떻게 좀 보십니까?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오요안나 저분이 남긴 것이 SNS 글과 그다음에 그 편지글 형식의 그 기록이거든요.
예.
그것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추론을 할 수는 있지만 이 사안을 본격적으로 확인하기 위해서는 MBC 측에서 진상조사를 확실하게 하는 것, 그때 당시 상황과 어떤 일이 있었는지 또 동료들의 그 반응이나 이런 것을 전부 추적하지 않으면 이 진실 발견을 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예.
민사재판을 하더라도 당사자들을 증인으로 소환을 해서 질문을 했을 때 전면 부인해버리면 진실을 발견하기조차 어려운 거거든요. 근데 MBC는 지금 이 사안에 대해서 당시에 그 오요안나 씨가 사내의 문제 제기가 없었고 그 후에도 별로 이의 제기가 없었기 때문에 그 진상조사를 하지 못했다고 하면서 그 반응이 객관적으로 보면 이게 뭐 언론 탄압처럼 보여지도록 그 반응을 한 것에 대해서 이 정치권에서 지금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모든 사람들이 판단할 때도 이런 내용으로 직장 내 괴롭힘이 있었다면 고용주인 MBC가 반드시 진상조사에 제대로 나서고 이 사안에 대해서 명명백백하게 밝혀주기를 요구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볼 것입니다.
예, 이렇게 또 오늘 이야기 핵심만 살펴봤습니다.